욥기 이십삼 장. 그러자 욥이 대답했습니다.
오늘도 내 원망이 심한 것은 신음소리가 나는데도 그분의 손이 나를 누르시기 때문이네.
어디에 가면 그분을 만날까? 그분이 계신 곳 가까이에 갈 수만 있다면.
그분 앞에 내 주장을 당당히 펼치고 나의 무죄를 호소할 텐데.
그분의 대답을 듣고 그가 나에게 말씀하신 바를 깨달을 수 있을 텐데.
그분의 위엄으로 나를 물리치실까? 아니야, 그분은 내 주장을 들어주실 거야.
거기서는 의인이라면 그분과 변론할 수 있으니 나는 영원히 심판에서 구원받을 것이네.
내가 동쪽으로 가도 그분은 아니 계시고 서쪽을 돌아보아도 찾을 수 없구나.
그가 북쪽에서 일하실 텐데도 뵐 수가 없고 그가 남쪽으로 돌이키시나 그를 뵐 수가 없구나.
그러나 그분은 내가 가는 길을 아시지. 그분이 나를 시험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겠지.
내 발이 그분의 길에 붙어서 그 길을 따라가며 떠나지 않았지.
내가 그분의 명령을 떠나지 않았고 그분의 말씀을 내가 매일 먹는 음식보다 귀하게 여겼어.
그렇지만 그분은 절대 주권자이시니 누가 그를 돌이킬 수 있을까? 그분은 자기 원하시는 일을 모두 하시지 않나.
그분은 날 위해 계획하신 것을 행하시며 아직도 많은 계획들을 갖고 계실 거야.
그러니 내가 그분 앞에서 놀라고 생각만으로 그분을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하지.
하나님께서 나를 낙심하게 하시고 전능자께서 나를 좌절하게 만드시니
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어둠이 나를 감싸고 있구나. 아멘.